이라크의 라인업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파하드 탈레 골키퍼, 알리 파이즈, 아드난, 바이시 후세인, 바샤르 라산, 아트완, 모하나드 알리, 루하위, 카드임 선수가 선발 출장을 하겠습니다.
자, 알리 아드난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를 했고요. 자, 또 모하나드 알리 선수도 오늘 선발 출전에 있습니다.
예. 현지에서는 역시 말씀해주신 알리 아드난에 대해서 많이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경험이 많고 또 해외에서 또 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표팀에서 좀 중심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딕 아드보카트 감독입니다. 올해 7월부터 이라크 감독직을 수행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뭐 우리나라 외에도 네덜란드, 러시아, 벨기에, 세르비아, 아랍에미리트 다양한 국가에서 감독 경험을 했던 적이 있었던 아드보카트 감독입니다. 오늘 경기 심판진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주부심으로 꾸려져 있고요. VAR 심판진, 푸밍 심판과 일지즈 우즈베키스탄의 심판으로 꾸려져 있습니다. 이어서 레바논입니다. 카타르 골키퍼 아시, 알리다이니, 우마리, 마투크, 쿠두, 알렉산더 멜키와 펠릭스 멜키, 수니사드, 엘제임, 지라디 선수가 선발 출장을 하겠습니다.
자, 뭐 마투크 선수가 역시 핵심적인 역할을 해줘야 되고요, 공격진에서. 또 벤치에는 한국전에서도 뛰었던 좀 장신 공격수라고 볼 수 있는 엘 헬웨 선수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역시나 레바논도 이 득점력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부족한 이번 예선이 되고 있거든요.
체코 안에서는 A매치를 굉장히 많이 뛰었기 때문에 레전드 반열에 올라있는 감독입니다.
네, 마투크 선수의 코너킥이었고 머리 맞고 떨어진 볼 기회입니다.
자, 오, 선방을!
슈팅! 오, 골키퍼 헤더! 떴어요! 경기 거의 뭐 시작과 함께 좋은 기회가 레바논 쪽으로 한 차례 찾아왔었는데요. 알렉산더 멜키였습니다.
자, 지금은 중앙 수비수 멜키가 올라와서 뒤에 프리한 상황에서 슈팅까지 가져갔거든요.
네.
이게 또 몸에 맞으면서 어려운 곳으로 갔는데
원터치 연결. 중앙에서 잡고 직접 들어갑니다.
지금 공간이 나왔습니다.
지라디, 예, 지라디가 직접 가서 오른발!
오!
오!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바셀 지라디.
자, 이 선수는 키프로스 리그에서 뛰고 있는데 덴마크 태생이에요.
네.
그래서 덴마크 연령별 대표팀을 거치다가 성인 대표팀은 레바논을 선택을 했습니다. 뭐 나름 유럽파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헤더!
오!
앞쪽에 수비를 하고 있었던 펠릭스 멜키 선수 못 맞고 지금 나간 것 같은데요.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최종 예선은요.
이번 또 시리아 선수들은 이제 해외에서 뛰는 선수를 데려오다가 첫 선발에서 데려오다가 여권을 이제 이중국적자 여권을 잘못 가져와서 자, 네.
예. 이번 슈팅은 왼쪽으로 벗어났었고요. 수니사드 선수였습니다.
네.
확실히 그 같은 아시아이긴 합니다만 뭐 중동, 뭐 서남아시아 그리고 우리 쪽 이제 동북아시아와는 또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요.
네.
문화 자체가 여러 가지 좀 다른 것들도 있고요.
오, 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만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없는 각도였는데 마투크 선수가 직접 왼발로 한번 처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라크에는 뭐 A매치 경기 수가 많은 골키퍼들이 2명이나 있습니다.
네, 4명의 선수가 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레바논.
자, 이 거리에서 직접 프리킥을 가려면 공의 속도가 매우 빨라야 되거든요.
네. 아드난, 자, 프리킥!
오.
떴습니다. 전반전 끝이 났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A조 이라크와 레바논의 맞대결. 두 팀 일단 전반전 득점 없었습니다. 자, 중앙에서 끌고 들어갑니다.
자, 측면.
오른쪽 잘 밀어줬습니다. 수니사드가 꺾어주고 뒤쪽으로. 하지만 패스 연결되지 않았어요.
아하, 네. 이런 부분들이 아쉽다는 거예요. 공격적으로 올라가 놓고 결국 패스를 미스를 하거든요.
그렇죠. 라산 빠른 스피드로 올라옵니다.
자, 오, 자, 아하.
라산 박스 안쪽 라산! 라산! 아, 반대편에 있는 지금 후세인 선수를 바라봤는데 이 패스가 조금 길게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혼자서 단독 드리블로 다 뚫어냈거든요.
네.
자, 속도를 살려서 가서 여기서 수비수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자, 네. 뭐 슛도 아니고 패스도 아니고 애매한 곳으로 갔어요. 네.
네. 통과를 했어요. 지라디.
이겨냈습니다.
예. 오른쪽 바라봤습니다. 아바스 아시. 아시 올려줍니다. 중앙으로 길게 가슴.
중앙에 프리합니다. 네.
예. 슈팅!
오, 네.
오른쪽으로 흘렀습니다. 공격 기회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코너 플래그 부근 수니사드가 낮게 깔아서 연결을 시켜줬고요. 등진 상태에서 돌아섭니다. 지라디가 다시 수니사드에게. 수니사드 올려주고 못 맞고 굴절 슈팅!
아하, 네.
다시 걷어냈어요. 마지막에 자바르 선수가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은 골키퍼 앞에서 바운드가 되면서 상당히 어려운 공이 들어갔고요.
네.
볼까요? 자, 일단 그 이전 기회인데 여기서 일단 걷어냈고요.
크드 선수의 가슴 트래핑 이후에 그리고 슈팅까지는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자, 이 걷어낸 자바르 선수가 2000년생으로 경험이 거의 없는 선수거든요.
네. 자, 빠른 스피드 올라갑니다. 측면에서 카드힘이 짧게 옆쪽으로 내주고요.
저 가운데, 네.
크로스! 헤더!
저렇게 측면을 허물어야지 중앙 쪽에서도 기회가 나고 또 수비 균열도 생깁니다.
예. 통과가 됐습니다. 오프사이드 아니었다는 일단 판정이고요. 한번 꺾고 다시 올려줍니다.
자, 비었어요!
슈팅 골!
골!
1대0 앞서가는!
아하!
자, 일단은 지금 오프사이드 판정이 나왔고요. 카드임 선수의 골이 인정이 될지 안 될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자, 이 패스인 것 같습니다. 아, 옵사이드입니다. 네.
그렇네요.
득점한 선수는 뭐 아무 상황도 아니었고요. 그 전에 크로스한 상황에서, 크로스하기 전 상황에서 옵사이드가 나왔습니다.
예. 네.
아하, 네.
알리 다시 무하위. 자바르. 알리. 오른쪽 잘 봤습니다. 무하위 쫓아갑니다. 무하위 박스 안쪽 cutback.
저 가운데 들어와요.
자, 슈팅!
자, 어우, 네.
아우! 아, 이번에도 아주 위협적인 장면이었는데요. 앞쪽에 수비 못 맞고도 굴절이 되면서 좋은 기회 한 차례를 날려보내고 있는 이라크입니다. 무하위 선수가 잘 빠져들어가고 cutback까지 좋았어요.
아, 이 과정이 좋았는데 이제 굴절이 돼서 사실 자책골까지 바라볼 수 있었지만 공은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예. 사파리가 전방 쪽으로 끊겼습니다. 치료가 이제 어느 정도 끝난 것으로 보이고요.
네네.
박스 안쪽 빠져들어갑니다.
측면이 열렸고요.
꺾어줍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 또 선발로 나와 있습니다.
예.
하지만 또 위치도 공격이 아니라 미드필더로 나와 있어요.
그렇죠. 먼거리 슈팅까지 바운드가 되면서 골라인 아웃.
어우, 네.
사실 그래서 같은 선수가 맞나 하는 좀 의구심이 저희는 들었었거든요.
아, 네. 공격형 미드필더 정도로는 뛰지만 오늘은 아예 이제 뒤에 내려와서 미드필더에서 좋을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멀리 가지 못했고요. 다시 이선 쪽에서 잡고 파에즈 끌고 들어갈 때 옆쪽으로 내주고 무하위가 오른쪽으로 찔러줍니다.
저
올라옵니다.
붙입니다.
헤더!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하이.
펠릭스 멜키 빠르게 갑니다.
자, 측면 돌아뛰고요.
아타야 꺾고 들어왔어요.
오, 열렸어요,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아타야 오른발 골키퍼.
오른발! 하하오.
탈릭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지금은 개인 능력 통해서 완전히 접은 다음에 공간 만들었거든요.
네. 살짝 지금 손에 닿았죠?
네.
왼쪽 코너킥 올라옵니다. 자, 헤더. 아타야 힐패스. 지라디. 자, 모처럼 만에 지라디 선수가 볼을 잡았어요. 꺾고 들어갑니다.
자, 개인 능력.
지라디. 예, 다시 한번 꺾어요. 지라디. 왼발 골키퍼 낮은 자세에서 잡아냈습니다.
아이, 네. 굳이 제가 판정을 해보자면 레바논의 침대가 오늘은 좀 더 푹신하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스프링도 조금 더 좋아 보이고요.
네.
자, 길게 박스 안쪽까지 머리 맞고 떨어진 볼 슈팅!
어우.
빗맞았습니다. 바에시 선수의 슈팅이었는데요. 오늘 특히나 이 바에시 선수나 이 후세인 선수. 자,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또 한 번 벗어났습니다.
자,
경기 끝이 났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 A조 이라크와 레바논의 경기는 득점 없이 비겼습니다.